진짜배기 아쿠아포닉스 어디서 배울 수 있다고요? 바로 피쉬 히어로입니다. 자, 아쿠아포닉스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어려움을 겪는 것 일, 이, 삼 번 들어보시라. 그러면 일 번도 pH, 이 번도 pH, 삼 번도 pH입니다. pH는 식물과 물고기 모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불어 예를 들어서 용존산소가 부족하면 aerator를 통해서 얼마든지 충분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한 번 공급하게 되면 네, 큰 문제가 없으면 계속해서 그 정도 수준이 유지되겠죠. pH는 다릅니다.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물론 pH를 심하게 움직이지 않기 위해서 alkalinity를 높여주는 방식을 쓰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랬건 저랬건 pH는 지속적으로 움직입니다. 일반적인 아쿠아포닉스 시스템, 제대로 설계된 아쿠아포닉스 시스템에서는 pH가 낮아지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pH가 높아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럼 pH가 높아질 때는 뭘 쓰면 되냐고요? 통상 인산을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이것은 팔십오 퍼센트 농도의 인산 수용액이고요. 여러분들 얼마든지 네, 화학약품을 취급하는 곳에서 별도의 인허가 절차 없이 구매할 수 있으십니다. 요 작은 한 병의 가격이 대략 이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물론 이 정도의 양이면 엄청난 규모의 물을 통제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일반적인 아쿠아포닉 농장에선 요거 하나 정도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를 운영하는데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큰 비용이 들어가지는 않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인산을 집어넣어야 되는 상황에서 pH가 치솟고 있어서 팔 점 영, 팔 점 삼, 팔 점 오를 넘어가고 있어서 인산을 집어넣어야 하는데 인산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큰일 났네요. 아유, 아니에요. 걱정하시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발을 동동동 구르시고 물고기 다 죽겠네 생각하시는데 그럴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여러분 바로 슈퍼에 가셔서 white vinegar, 즉 백색 식초를 구하시면 됩니다. 뭐 세 배 농축, 두 배 농축 그런 거 필요 없고요. 일반적인 식초면 충분합니다. 이것은 소매로 샀을 때 이 정도가 대략 한 이삼천 원 정도 합니다. 더 큰 말통을 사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 white vinegar는 기본적으로 십일에서 십삼 정도의 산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산의 응축력은 지금 보시는 인산보다 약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든지 white vinegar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pH를 낮춰서 물고기와 식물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white vinegar를 계속해서 쓰는 것이 맞냐라고 하는 문제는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통제된 화학약품은 아니기 때문에 상표별로 pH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꽤나 많은 양을 넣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명절 때 더 이상 물건을 받을 수 없는데 갑자기 pH에 문제 생겼고 인산은 똑 떨어졌다. 이런 상황에서는 얼마든지 white vinegar가 여러분의 구세주가 될 수 있는 거죠. 참고로 뭐 현미 식초도 있고 다양한 식초들이 있는데 그냥 가장 저렴한 일반적인 화이트 식초, 즉 white vinegar를 사용하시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넣으시는 양은 물의 경도에 따라서 상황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동일한 여러분이 현재 쓰고 계시는 사육수나 재배수를 일 리터 정도 타서 떠서 거기에 일정한 양을 집어넣어서 pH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시고 그것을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로 나누어서 천천히 넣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White vinegar 또는 화이트 식초, 인산을 대체할 수 있는 아쿠아포닉스 농부의 절친 좀 되는 것 같습니다. pH 스윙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배기 아쿠아포닉스 피쉬 히어로입니다.